안녕하세요. 하늘소리교회 이모상 목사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사일 월요일 오늘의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나눌 말씀은 사도행전 육 장 일 절에서 칠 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하니 열두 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하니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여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스데반과 또 빌립과 브로고로와 니가노르와 디몬과 바메나와 유대교에 입교했던 안디옥 사람 니골라를 택하여 사도들 앞에 세우니 사도들이 기도하고 그들에게 안수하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아멘. 처음 교회에 속한 사람들이 많아지자 사도들의 세력이 커질 것을 우려한 유대인 지도자들은 사도들을 제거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백성들이 산헤드린 공회에 대하여 반감을 가지게 될 것을 우려한 율법교사 가말리엘이 예수를 따르는 무리의 근원이 사람이라면 곧 사라지게 될 것이고 하나님이라면 그들을 무너뜨리려는 어떤 시도도 성공할 수 없으며 오히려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 된다고 설득하자 산헤드린 공회는 사도들을 채찍질한 뒤에 다시 한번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는 것을 금하고 풀어주었습니다. 그러나 사도들은 오히려 예수의 이름을 위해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받은 것을 기뻐하며 예수의 이름을 전하는 것을 멈추지 않았죠. 그리고 그 결과 제자의 수는 더 많아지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제자의 수가 많아짐에 따라 처음 교회에 일어난 또 다른 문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육 장 일 절입니다. 그때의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매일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하니. 처음 교회에 일어난 문제는 바로 교회 안에 출신에 따른 파벌, 헬라파, 히브리파가 생겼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모두 유대인이었으면서도 이런 식의 파벌이 생기게 되었던 것은 아마도 언어적 차이 때문일 것입니다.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살아온 유대인들 대부분은 아람어를 사용했을 것이고 디아스포라에서 돌아온 유대인들은 대부분 헬라어를 사용했을 것입니다.
물론 각 언어를 사용하는 사람들 간에 전혀 소통할 수 없는 정도까지는 아니었겠지만 이런 언어적 차이는 두 부류의 사람들이 공유할 수 없는 문화적이고 정서적인 차이를 가져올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아마도 처음에는 사도들이 말씀을 효율적으로 가르치기 위해서, 효율적으로 말씀을 배우게 하기 위해서 이런 식의 분리가 이루어졌을 겁니다. 좋은 의도로 했다는 것이죠. 그러나 그런 식의 분리는 파벌을 형성하는 원인이 되었고, 이런 파벌의 형성은 한 그룹이 다른 그룹을 차별하는 문제를 일으키게 되었던 것입니다. 헬라파에 속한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서 소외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아마도 이런 차별이 발생하게 된 것은 헬라파 유대인들에 비해서 히브리파 유대인들의 숫자가 훨씬 더 많았기 때문일 것입니다. 물론 소수에 대한 다수의 의도적인 횡포라기보다는 의도하지 않았으나 결과적으로 일어난 차별이었겠죠. 그런데 구제의 책임을 맡고 있었던 사람들이 누굽니까? 사도들이죠. 사람들이 밭과 집과 소유를 판 돈을 사도들에게 가져왔고 사도들은 각 사람의 필요에 따라 이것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러나 날로 사람의 숫자가 늘어가게 되면서 사도들이 이 일을 규모 있고 조직적으로 관리할 수 없었고 헬라파 유대인들이 히브리파 유대인들에게 불만을 가졌다라고 하는 것으로 보아 사도들이 이 일을 주로 히브리파 유대인들에게 일임했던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 결과 헬라파에 속한 과부들이 소홀히 여겨지게 되는 그런 결과로 이어졌던 것이죠. 이런 문제를 인지한 사도들은 모든 제자들을 불러 모으고 자신들이 가르치는 일과 구제하는 일을 모두 감당하기 어렵다는 것을 설명하면서 구제의 사역을 잘 감당할 일곱 명을 선택해주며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자신들은 기도와 말씀 사역에 전념하겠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사도행전 육 장 이 절에서 사 절입니다. 열두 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하니. 사도들은 예수를 전하고 가르쳐야 합니다. 그것이 교회의 시작이고 또 전부라고 할 수 있기 때문이죠. 물론 말씀 사역과 구제 사역 이 두 사역은 모두 공적이고 중요한 사역입니다. 그러나 교회의 규모가 커지면서 챙겨야 하는 사람들, 챙겨야 하는 일들은 많아지는데 만일 사도들이 그런 일들을 모두 다 감당하다가 정작 가르치는 일에 소홀하게 된다면 그것은 오히려 교회에 더 큰 문제가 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자, 그런데 사도들이 그 일을 감당할 사람의 자격을 뭐라고 합니까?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이라고 제시합니다. 사도행전 육 장 삼 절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그러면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디모데전서 삼 장을 가면 이것을 구체적으로 풀어놓은 설명이 나오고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미쁘다 이 말이요 곧 사람이 감독의 직분을 얻으려 함은 선한 일을 사모하는 것이라 함이로다. 그러므로 감독은 책망할 것이 없으며 한 아내의 남편이 되며 절제하며 신중하며 단정하며 나그네를 대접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자기 집을 잘 다스려 자녀들로 모든 공손함으로 복종하게 하는 자라야 할지며 사람이 자기 집을 다스릴 줄 알지 못하면 어찌 하나님의 교회를 돌보리요. 새로 입교한 자도 말지니 교만하여져서 마귀를 정죄하는 그 정죄에 빠질까 하며 또한 외인에게서도 선한 증거를 얻은 자라야 할지니 비방과 마귀의 올무에 빠질까 염려하라. 이와 같이 집사들도 정중하고 일구이원을 하지 아니하고 술에 임박히지 아니하고 더러운 일을 탐하지 아니하고 깨끗한 양심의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라야 할지니 이에 이 사람들을 먼저 시험하여 보고 그 후에 책망할 것이 없으면 집사의 직분을 맡게 할 것이요 여자들도 이와 같이 정숙하고 모함하지 아니하며 절제하며 모든 일에 충성된 자라야 할지니라. 집사들은 한 아내의 남편이 되어 자녀와 자기 집을 잘 다스리는 자일지니 집사의 직분을 잘한 자들은 아름다운 지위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의 큰 담력을 얻느니라. 이 부분을 자세히 살펴보는 것은 디모데전서의 말씀을 나눌 때에 하기로 하고 지금 여기에 제시하고 있는 것들을 정리해 보면 집사는 한 아내의 남편, 한 남편의 아내, 그러니까 가정을 이루고 있는 사람, 그러면서 다른 사람들에게는 친절한 사람, 신중한 사람, 그리고 자신에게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충실하게 살아가는 사람, 자녀들을 잘 돌보는 사람, 이런 것들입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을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일상에 충실한 평범한 사람, 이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보통 우리가 많이 상상하는 성령 충만의 모습과는 좀 거리가 있어 보입니다. 보통 성령 충만 그러면 뭔가 대단히 열정적으로 방언으로 몇 시간씩 기도도 하고 기도하면 다 이루어지고 눈만 감으면 환상도 보이고 마음이 막 뜨거워지고 뭐 어떤 대단한 일도 일어나고 이런 것들을 생각하곤 합니다. 그러나 성경이 말하고 있는 성령 충만은 그런 것이 아니라 오히려 평범한 것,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삶의 자리에서 믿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사람, 그런 사람이 성령 충만한 사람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뭔가 대단한 일을 하는 사람, 그래서 뭔가 티가 팍팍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묵묵히 하루를 살아내는 평범한 사람, 하나님 안에 살아가는 그 한 사람이 교회에 합당한 일꾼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이런 사도들의 제안을 받은 모든 신자들은 기쁨으로 동의했고 일곱 명의 사람을 뽑아 세우게 됩니다. 사도행전 육 장 오 절에서 육 절의 말씀입니다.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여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스데반과 또 빌립과 브로고로와 니가노르와 디몬과 바메나와 유대교에 입교했던 안디옥 사람 니골라를 택하여 사도들 앞에 세우니 사도들이 기도하고 그들에게 안수하니라. 그런데 이 일곱 사람의 이름을 보면 모두 헬라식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일곱 집사가 모두 헬라파 유대인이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처음 교회가 다수인 히브리파에서가 아니라 소수인 헬라파 유대인들 가운데 일곱 집사를 세우는 것은 교회를 하나로 모으기 위한 지혜였을 것입니다. 스데반은 탁월한 설교자로서 구약 성경을 잘 알고 있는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스데반에 대해서는 내일부터 며칠 동안 스데반과 그의 설교 또 순교까지의 이야기를 자세히 살펴보게 될 것입니다. 빌립은 사도행전 팔 장에서 사마리아 지역에서 복음을 전하는 사람으로 기록되는데 그곳에서 에디오피아 간다게의 내시에게 복음을 전하는 사람입니다. 브로고로는 성경에는 그 기록이 남아있지 않지만 교회사 전승에 따르면 그는 사도 요한을 도와 요한복음을 기록했으며 오늘날 터키 지방에 있는 니코메디아라는 곳의 감독으로 섬겼다고 합니다. 나머지 니가노르, 디몬, 바메나 이 세 사람에 대해서는 기록이 거의 남아있지 않아서 자세히는 알 수 없지만 그들 또한 구제사역과 복음사역을 감당했을 것으로 추측됩니다. 니골라는 요한계시록에 언급된 니골라당을 창시한 사람인데 훗날 변질되어 이단적인 가르침을 가르치고 따르게 되는 사람입니다. 그에 대한 자세한 설명이 궁금하신 분은 다시 보는 요한계시록 삼 강을 찾아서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어쨌든 처음 교회에 일어난 문제가 잘 정리되었습니다. 일곱 집사가 구제의 사역을 잘 감당해준 덕에 사도들은 말씀과 기도에 전무할 수 있었고, 일곱 집사들 또한 구제 사역과 함께 말씀 사역을 감당하게 되면서 하나님의 말씀은 점점 더 왕성해져 갔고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졌는데 그 중에는 제사장 출신의 사람들도 많았습니다. 사도행전 육 장 칠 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생각해보면 처음 교회에 일어난 문제는 대부분 좋은 의도로 시작된 것이 왜곡되어 일어난 것들이었습니다. 효율적으로 말씀을 가르치기 위해 언어적 차이에 따라 나눈 그룹이 파벌이 되었고, 그렇게 형성된 파벌이 누군가의 차별로 이어지게 되었죠. 또한 심혈을 기울여 뽑았을 일곱 집사 중 하나가 교회의 잘못된 가르침을 퍼뜨리는 이단의 창시자가 되기도 했습니다. 이런 모습은 사람이 좋은 의도를 지킬 능력이 없다는 것을 잘 보여줍니다. 사람의 좋은 의도는 언제든 왜곡되고 무너지고 변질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람의 생각과 지혜와 판단과 결정이 아니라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교회를 교회되게 하는 능력입니다. 그리고 또한 그것이 우리가 날마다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들어야 하는 이유입니다. 말씀이 지극히 평범해 보이지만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자가 사는 오늘의 능력이 되고 지침이 되기 때문이죠. 말씀 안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하루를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